머리통에다가 여기 서가지고 머리통에다 다 쏘고 있네. 학생, 지금 제 머리에다 쏜 거, 예? 제 머리에다 쏜 거 지금 수증기 형태로 차량을 뚫고 머리에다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건 일본 아베가 발표한 불산이라는 화학무기예요. 그런 물질 들어보신 적 없죠? 그게 불산이라는 화학무기고, 거기다가 오늘 쏘는 거는 머스타드 가스하고 마약 LSD 조현병 치료제라고 해서 마약 LSD를 쏘고 있어요. 그걸 알리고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손정민, 구하라, 설리, 박원순 국회의원들, 이 우울증 환자들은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 자타에게 해를 가할 수 있다라고 그래서 거짓 미투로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MOU를 맺은 여성 단체를 이용해서 거짓 미투로, 예? 30년 전, 20년 전 말도 안 되는, 예? 일로 직장을 그만두게 하고 사회생활을 그만두게 하고 여러분들이 둘러싸서 한 사람을 수십 명, 수백 명이 둘러싸서 화학무기를 쏴서 살해한 겁니다. 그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예? 손정민 모가지에다도 쏘는 거 봤죠? 여러분들 지금 제 머리에다 이마에다 쐈듯이 정확히 여기다 쏘셨죠? 예? 그렇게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어요. 그거 알린다라고 저를 지금 죽이지 못해 안달을 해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예? 심리치료라고 째려봐라. 한 사람을 수십 명 수백 명이 둘러싸고 째려봐라. 기침해라. 예? 욕해라. 차에 뛰어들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예? 직장 따돌림, 직장 성추행, 직장 성폭행, 예?
사장님, 사장님, 마스크 올리시고, 사장님, 마스크 올리시고, 예, 마스크 올리시고, 다른 사람, 초상권 침해하지 마세요.
학교 폭행, 예? 예? 올렸잖아요. 올렸잖아요.
촬영하지 마세요.
무슨 초상권이요?
예, 예.
예, 약 쏴서 그래요.
예, 예, 지키시고요.
아니 그러면 약은 화학무기는 그냥 맞고 얘기를 하지 말라 이 얘기예요?
아, 다른 사람 초상권 침해하지 마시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저씨 왜 나서세요? 내가 지금 다른 사람 저기 찍었습니까? 화학무기 맞아서 그 화학무기라고 알려주는데? 그게 초상권이에요? 예? 자살방지원님? 예? 초상권은 중요하고 화학무기 테러는 안 중요합니까? 그렇게 해서 손정민 구하라, 설리, 예? 이중사, 여경, 예? 우울증 환자들은 사회생활 하면 안 돼, 시키면 안 된다라고 그래서요. 예? 여성 하의 실종해가지고 지금 죽은 사람들 여러분들 지금 전부 약 쏴가지고 둘러싸서 죽은 겁니다.